오늘 6월 27일 화요일 대융 태풍의 7차 희망방송의 신우의 예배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우리 찬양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오늘 예배 같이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민수기 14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네, 오늘 대중신우회 예배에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랜만에 서로 인사해 볼까요? 우리 못 본 동안 잘 지내셨나요? 이렇게 한번 인사해 봅시다. 네, 여러분 모두 참 잘 지내신 것 같아서 제가 참 보기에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을 못 본 동안에 잠깐 잘못 지낸 시간이 있었습니다. 아니요, 하마터면은 여러분 다시 못 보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못 볼 뻔했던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지난 7일에 제가 다니던 그 대학원에서 이제 이번 학기 마지막 수업을 들으러 갔었던 그날이었는데 그날도 어제처럼 비가 왔습니다. 근데 제가 다니는 학교가 이렇게 산을 깎아서 만든 학교예요. 그래서 캠퍼스 내에 언덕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경사도 좀 되게 급한 언덕인데 제가 이제 그 언덕을 평소처럼 내려오는데 빗길에 전동휠체어 바퀴가 미끄러진 거예요. 그래서 가드레일을 제가 부딪히고 그 충격으로 휠체어에서 떨어져가지고 아스팔트에 그냥 이마를 쾅 하고 박게 됐습니다. 정말 아프더라고요. 정말 뭐 맨땅에 헤딩한다는 말은 웃으면서 할 얘기가 아니에요. 진짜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신 차려서 보니까 이마에서 피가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119에 실려서 병원에 가게 됐는데 그냥 단순 찰과상으로 끝날 줄 알았던 그 일이 CT를 찍어보니까 말도 무시무시하게 두개골이 골절됐다고 그런 결과 판정이 됐어요. 그래서 보니까 제 이 앞 이마가 그 충격으로 부러져가지고 함몰이 돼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의사가 그렇게 말해가지고 제가 너무 깜짝 놀라고 당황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떡하나, 이제 수술을 해야 하나, 아니면 수술하면 또 입원하면 또 누가 내 옆에 있어줄 건가, 또 병원비는 어떻게 해야 하나, 별의별 생각에 하면서 그 응급실에 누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의 은혜로 저는 지난주 월요일에 수술을 잘 마치고 또 수요일에 퇴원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마가 너무 이렇게 부어가지고 눈이 잘 떠지지도 않고, 그래서 솔직히 오늘 예배에 설교하러 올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그런 걱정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제가 그 다친 사진을, 모습을 보고 조폭이랑 11대1로 싸웠냐고 <laughs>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뭐 장정구 같다 그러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 좀 심했거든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제가 여기 오늘 이 설교하러 올 수 있을까 하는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이 자리에 가라는 그런 마음을 저에게 주셨어요. 아니면 정확하게 말하자면 가야 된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가라는 그 명령으로 저를 꼼짝 못하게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를 오늘 여러분이 볼 때는 전혀 뭐 변한 게 없는 것 같이 멀쩡한 모습으로 이곳에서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찬양한 대로 왕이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설교 시간에 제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요, 우리가 방금 본 것처럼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고난을 겪게 됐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도 이번 이 사고를 겪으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 생각들 중에 어떨 때는 도대체 이 일이 왜 나에게 일어난 것일까? 하나님께서는 이 사고를 왜 나에게 허락하셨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차마 하나님을 원망할 수는 없었어요. 근데 엄밀하게 말하면 이거는 원망일 수도 있는 그런 생각들을 제가 많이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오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사건을 제 머릿속에 떠오르게 하셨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당한 고난을 은혜롭게 지낼 수 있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 본문을 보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 설교의 제목을 왜 원망하는가라고 정했는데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나오는, 너무 쉽게 그렇게 나오는 불평과 원망들이 어디서부터 생겨나는지 오늘 본문이 잘 보여주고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쉽게 원망하는 이유는 바로 결론을, 사건의 그 모든 상황의 결론을 우리가 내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밤새 부르짖고 통곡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한 땅인 가나안 땅을 12명의 스파이를 보내서 정탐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와서는 자기들이 정탐한 것을 보고 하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나머지 10사람이 말하기를 그 땅에는 거인 족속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 땅으로 우리가 들어가다가는 우리가 모두 다 죽을 것이라는 그런 부정적인 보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소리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 통곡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민수기 14장 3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3절에 보면 참 흥미로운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3절 읽어볼까요? 시작. 네, 오늘 지금 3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자기들이 적들의 칼에 죽을 것이라는 그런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어린 아이와 자기 그 아내들이 사로잡혀서 험한 꼴을 당할 것이라는 결론을 벌써 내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직 그 땅에 들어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적들을 만나기도 전입니다. 그런데 머릿속에는 완벽한 패배의 시나리오가 그려져 있습니다. 마치 머릿속에는 벌써 그 땅에 들어가서 적들을 만났고 자기들은 그 적들의 칼에 죽었고 자식과 아내는 포로로 붙잡힌 그런 비극 중에 비극인 그런 모습이 아주 생생하게 결론으로 그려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연 이들이 상상하는 그 상상 속에서 내린 결론이 과연 그대로 이루어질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의 결론은 우리가 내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믿음으로 그 땅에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들어갔다면 자신들이 생각했던 결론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부정적인 결론을 내렸던 것이죠.
우리의 인생의 모든 닥치는 일들의 결론은 하나님 내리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리는 것이 아니에요. 왜 그렇습니까? 요한계시록 22장 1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라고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시작이고 하나님이 마침이십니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출애굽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리고 기필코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셔서 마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끝내실 때까지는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결론은 우리가 내는 것이 아니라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께서 내시는 것임을 명심하시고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 펼쳐지는 모든 일에 이것이 적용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사역도 하나님의 모든 작정과 계획 안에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실패하시지 않으신 분이시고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실수나 실패가 아니고 우리의 실수나 실패가 아니고 하나님의 그 완벽한 전능하심과 전지하심 아래에서 작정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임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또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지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것을 활용해서 고난이 닥쳐올 때 논리적이고 현실적으로 냉철하게 계산해서 대응하는 것을 우리는 또 피할 수 없이 본능적으로 그렇게 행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취할 방법이 아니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지식으로 오히려 우리가 취해야 할 방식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취해야 할 방식은 오늘 본문 9절에 여호수아의 말 속에 들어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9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고난이 닥쳐올 때 우리는 우리의 지혜와 지식으로 결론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그 결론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면서 고난 속에 겪을 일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믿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닥쳐지는 고난은 우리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이 불가능한 일들인데 두려움이 몰려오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럴 때 붙들고 믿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믿어야 합니까? 바로 여호수아가 믿음으로 고백한 것처럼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라는 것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두려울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히려 고난의 크기에 믿음이 흔들려서 하나님께 반역하는 자리에 서지 않을까? 혹시 함부로 쉽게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을까? 그것을 우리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함께 하시면 복을 누리면서 이제 우리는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2절에 보면은 1장 23절에 보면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하고 흔히 들었던 임마누엘, 이 임마누엘이라는 단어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우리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큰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볼 수 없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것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임마누엘이라는 그 이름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시면서 정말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면서 세상에 어떤 것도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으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믿으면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어떤 순간에도 우리의 지혜와 명철을 총동원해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우리의 지식을 총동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 진리를 꼭 붙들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제 얘기를 조금 나누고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아까 전에 제가 설교를 시작할 때 제가 큰 사고를 당해서 수술을 하고 이렇게 일을 겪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일을 겪을 때 저의 결론은 오늘 여기 오지 못한다 했습니다. 이미 이렇게 너무 많이 다쳤고, 그리고 또 머리도 감지 못해가지고 너무 지저분하고 이렇게 또 상처에 물이 들어가면 안 된다고 머리를 감지 말라고 해서 머리를 일주일을 못 감았어요. <laughs> 그랬을 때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또 주일날 머리를 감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셔서 왔는데, 그리고 이제 다치고 나서 신경외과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이게 함몰이 되어가지고 나중에 붓기가 빠지면 얼굴이 조금 달라 보일 수도 있고 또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수술을 하면 되는데 제가 이제 전신마비 장애인이다 보니까 전신마취를 하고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 수술 후유증으로 뭐 원래 의사 선생님들은 늘 하시는 말씀들이 최악의 상황을 말씀하시기 때문에 제가 전신마취를 하고 나면 자칫하면 폐렴으로 죽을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한 두 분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다른 의사 선생님들인데 다 신경외과 선생님들인데. 그러면서 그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수술을 꼭 해야 할 필요가 있겠느냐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성형외과 선생님이 이제 그 소견서를 받아서 갔는데 성형외과 선생님은 저를 보시자마자 아니 이거 푹 꺼졌네, 이거 어떡할 거야 <laughs> 그러면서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수술을 하시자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수술이 간단한 수술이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해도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끝에 나가면서 제가 전신마비 장애인이라고 하니까 다시 저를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니까 우리 수술하지 맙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수술을 하다가 또 잘못될 수 있는 큰 위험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이거를 하기에는 그 위험이 너무 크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전신마취 수술을 몇 번 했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서 수술이 진행이 되긴 했습니다. 제가 처음 사고 났을 때 이렇게 전신마취를 하고 나서 그 후유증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서 폐렴으로 계속 계속 발전이 돼서 중환자실에서 한참 동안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폐렴으로 죽는다고 3번 이렇게 경고를 받았어요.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지만은 그 옛날 기억이 저를 또 힘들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또 잘못되지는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만약에 또 좀 경과가 안 좋아서 입원 기간이 길어지고 그러면 설교 준비하느라고 좀 시간이 부족하고, 그러면 내가 여기 와서 설교를 할 수 있을까? 설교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이 설교 준비 잘 안 됐을 때 와서 설교하는 것이 이게 굉장히 두려운 거라서 오늘 본문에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이집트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 같은 마음이 설교자들한테 또 드는 것 같습니다.
힘들다 같다고 제가 이제 19일 날 월요일 날 수술을 했는데 저희가 20일 날 또 이사가 예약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또 조금 작은 집으로 이사를 하다 보니까 그리고 옛날 아파트로 들어오다 보니까 수리도 막 해야 되고 그래서 너무 복잡한 그런 상황들이 겹쳤어요. 그래서 제가 거실에다가 침대를 놓고 한 며칠 잠을 잤습니다. 겨우 어저께 이제 침대를 안방으로 집어넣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책상도 없고 그래서 설교 준비할 그런 공간도 뭐 마음의 여유도 없고 뭐 공사하고 너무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속에는 나는 오늘 여기 못 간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 할수록 이 결론 내가 내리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사 선생님들의 결론은 제가 수술을 하면 잘못될 수도 있다는 결론이었지만 그런 모든 세상의 소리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정탐꾼들의 그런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그것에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 순종하지 못했던 모습을 보면서 나는 그러지 않아야겠다 이 생각에 하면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야겠다. 그리고 세상의 소리를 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제게 주신 말씀이 바로 시편 23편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오늘 제가 시편 23편 다 같이 한번 읽고 설교 마치려고 하는데, 네, 같이 6절이니까 한 목소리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우리 4절 한번 더 읽으십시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제가 수술을 하기 전날 묵상하고 암송했던 시편이에요. 그리고 수술 때 눕기 전까지 그 수술실에 들어가서 대기하는 동안 암송했던 말씀입니다. 사실 앞으로의 결론은 제가 뭐 건강하게 그냥 회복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믿었지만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제 아내도 수술 전날까지 저와 함께 있었는데 수술실 앞에서 헤어졌어요. 더 이상 못 들어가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아내가 저한테 잘하고 와 하고 헤어졌는데 그 수술실 안에서는 아무도 없었어요. 저와 함께 해주시는 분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꼭 붙드셔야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정말 예상하지 못한 고난이 우리를 찾아올 수가 있어요. 저도 이번 사고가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저는 큰 사고 한번 당했기 때문에 이제는 천국 갈 때까지 그런 사고는 당할 것이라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는데 그런 고난이 다가오더라고요. 그럴 때 우리 곁에서 아무리 위로하고 힘을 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그 하나님의 손길, 그것이 여러분을 그 고난 속에서 승리하게 만들고 또 그 원망을 떠나가게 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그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믿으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확신 속에서 매일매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예배 설교 마치겠습니다.